발이 너무 편해. 호카 본디 구와 본디 팔 비교 리뷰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호카 여성 러닝화 마하 육. 이 신발은 편안함과 경량감이 뛰어나서 달리기에 최적입니다. 발을 감싸주는 느낌이 정말 좋고 충격 흡수도 탁월해요. 운동할 때 발이 아프지 않아서 오래 달려도 걱정 없답니다. 디자인도 세련돼서 일상에서도 멋지게 신을 수 있어요. 저는 이 신발 덕분에 운동하는 즐거움을 더 느끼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호카오네오네 엠본디 에잇 와이드 운동화. 이 스타일리시한 운동화는 사계절 내내 편안하게 신을 수 있어요. 화이트와 블루의 조합이 너무 예쁘고 이브이에이 소재로 가벼운 착용감이 매력적이에요. 사이즈도 다양해서 누구나 맞춤형으로 선택할 수 있답니다. 세탁 불가라는 점만 주의하면 일상에서도 운동할 때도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. 저는 너무 잘 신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호카 본디 나인 와이드 러닝화. 이 운동화는 장시간 착용해도 발이 편안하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운동복과도 잘 어울리죠. 쿠션감도 뛰어나서 러닝은 물론 일상에서 착용하기에도 최적입니다. 저도 이 신발 덕분에 운동할 맛이 나고 있어요. 여러분도 꼭 경험해보세요.